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병화일간 을사년 계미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로는 7월 7일 소서부터 8월 7일 입추까지입니다. 병화일간 분들은 을사년 천간으로 정인이 들어와서 목생화를 하면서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한 해이고, 지지로는 비견, 건록의 기운으로 자신감 있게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는 한 해인데요. 계미월에는 천간으로는 정관이 왔는데요. 을사년 천간에 정인이 떠서 관인, 소통으로 인정도 받고 안정감 있게 들어오긴 했는데, 지지로는 미토, 상관이 들어와서 토극 수도하고 계수가 미토에 입묘를 하기 때문에 계수, 정관의 기운이 미약한 한 달입니다. 미토, 상관이 들어오면서 지지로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내가 성격도 급해지고 다혈질이 될 수도 있고, 미토는 상관이면서 현침의 글자죠. 상관, 경관도 하고 있고, 내가 욱해서 현침의 날카로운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구설수가 동할 수 있으니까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화기운이 강해지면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혈관 질환 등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계미월 천간의 글자를 12운성 인종법으로 보면 병화인 나는 세지의 기운이고요. 세지의 기운은 제왕의 전성기를 지나긴 했지만 양간의 세지는 미중의 정화 뿌리가 있어서 결코 약한 기운이 아닙니다. 나의 경쟁자 정화는 관대지의 기운입니다. 무토와 기토, 경금과 신금도 세지와 관대지의 기운인데요. 무토와 기토는 식상이죠. 여자분들에게 식상은 자식이 되죠. 자식의 기운이나 활동성이 강한 한 달이고, 나의 표현력이나 활동성도 강한 한 달입니다. 경금과 신금은 재성이죠. 재성은 육친적으로는 남녀공이 아버지가 되고 남자분들에게 재성은 여자가 되죠. 아버지와 내 여자의 기운도 강한 한 달이고 활동성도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재성은 현금, 재물이 되죠. 금전의 흐름이나 융통이 괜찮은 한 달입니다. 갑목과 을목은 묘지와 양지로 약한 기운입니다. 엄마의 기운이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엄마에게 전화도 자주 드리고 잘 챙겨드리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목, 편인이 묘지인데 편인은 삐딱한 문서도 되고 부정적인 생각, 걱정도 되는데 편인이 입묘를 하게 되면 긍정적인 모습도 있습니다. 정인이 양지에 미약한 기운이라서 문서, 계약을 하실 때는 계약 조항을 꼼꼼히 잘 체크를 해보셔야 하겠습니다. 임수와 계수는 관성이죠. 양지와 묘지의 기운으로 직장, 조직, 회사의 기운이 약해지는 한 달입니다. 회사의 재정 상태가 안 좋다거나 불안한 상태라면 이번 달 회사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관성은 여자분들에게는 남자가 되죠. 네 남자가 아플 수도 있고 어깨에 힘이 쭉 빠지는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내 남자를 잘 챙겨줄 수 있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천간으로 정관이 떠서 관인 소통을 받아서 인정을 받긴 하지만 병화가 계수를 보면 사주용어로 흑운 차일이라고 해서 검은 구름이 병화의 빛을 가린다라고 해서 병화는 계수를 반기지 않습니다. 안정된 느낌이 있긴 하지만 답답함이 느껴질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상관이 와서 상관, 경관을 하는데요. 내가 자신감이 넘쳐서 다른 사람 지적질을 하고 뒷담화를 하게 되면 구설수가 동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직장 내에서 구설이 동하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계미월 천간으로 계수, 정관이 들어와서 손님이 들어오긴 하는데 계수가 묘지의 약한 기운이기도 하고 상관, 경관도 하게 됩니다. 손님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구설이 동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한 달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천간으로 정관이 들어오는데 관성은 학생분들에게는 학교, 취준생분들에게는 직장, 조직, 회사가 되는데 정관의 기운이 미약한 기운입니다. 안정적인 학교, 조직, 직장보다는 단기적으로 어학연수를 간다거나 단기적인 일이 될 수도 있고 취준생 분들은 어렵게 취업에 성공을 한다고 해도 계수가 미토의 묘지의 기운이라 내실이 있고 안정된 회사는 아닐 수가 있고요. 내가 불만이 생기거나 구설이 생겨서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관인, 소통의 기운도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낮은 자격증 시험이나 이런 것은 가능할 수가 있는데 난이도가 높은 시험은 어려울 수 있고요. 시험운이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노력이 많이 필요한 시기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 지지로 상관이 들어와서 상관은 상관, 생재를 하니까 내 여자에게 잘하려고 하는 한 달이고 이벤트도 해주고 표현이나 대시를 하는 한 달입니다. 남자들에게 여자를 나타내는 글자 경금과 신금이 관대와 세지의 기운이라 연애운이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천간으로 정관이 들어와서 관인 소통을 해줘서 남자가 사랑도 주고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이긴 하지만 내가 남자친구를 내 스타일대로 바꾸려고 하고 조련을 하려고 하면 남자가 지쳐서 떠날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병화일간 여자분들은 사랑을 받는 한 달이긴 하지만 화기운이 강해지면서 상관이 들어와서 다툼이 생기면 안 지려고 하고 잔소리를 많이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병화의 마음은 내 남자를 잘 되게 해주고 싶어서 잔소리도 하고 하는데 계수, 정관의 입장에서는 나를 가르치려고 하고 지적을 당하니까 정관이 작아지는 느낌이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계수가 증발을 해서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내 남자를 잘 챙겨주시고 미토, 현침에 날카롭고 상처를 주는 말보다는 상관의 애교로 예쁜 사랑을 지켜갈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병화일간 을사년 계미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화일간입니다. 날짜로는 7월 7일 소서부터 8월 7일 입추까지입니다. 정화일간 분들은 을사년 천간으로 편인이 들어와서 내가 직장 조직에서 어느 정도 인정도 받고 지지로 겁재, 제왕의 기운으로 자신감도 있고 활동성 있게 활동을 하는 정화일간 분들도 있고요. 천간으로 편인이 들어와서 미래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이 드는 시기이고 편인의 공부, 학문, 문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지지로 겁재, 제왕이 들어와서 직장 조직보다는 창업을 하고 싶고 내 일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정화일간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목생화를 해주니까 자신감도 생기는 한 해인데요. 계미월에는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오는데요. 편관은 어려움, 힘듦, 시련이 되는데 천간으로 을사년 편인이 있어서 살인, 상생도 해주고 편관이 묘지의 기운이라서 상당히 미약한 기운이고요. 정화가 이번 달 식신의 관대지, 음간, 양인이죠. 음간, 양인의 기운으로 편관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기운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 달 정화일간 12신살로도 월살인데요. 월살은 장벽살, 고초살이라고도 해서 달빛을 보고 한숨 짓는 살입니다. 길한 신살은 아니지만 무조건적으로 좋거나 무조건 나쁜 것은 없는데요. 달빛을 보고 한숨을 짓다가 동전을 줍게 되는 살로 횡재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월살에 편관의 기운이 미약하긴 하지만 편관이라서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정화인 나도 관대지의 강한 기운이지만 나의 경쟁자 병화는 세지에 결코 약하지 않는 기운입니다. 계미월에는 무토와 기토, 경금과 신금이 세지와 관대지의 기운입니다. 무토와 기토는 식상이죠. 표현력도 좋아지고 활동력도 강한 시기이고 식상은 여자분들에게는 자식이 되는데 자식의 기운도 강하고 활동성도 커지는 시기입니다. 경금과 신금은 재성이죠.
재성은 육친으로는 남녀공이 아버지가 되고 남자들에게는 여자가 되죠. 아버지와 내 여자의 기운도 강하고 활동성도 괜찮은 한 달입니다. 갑목과 을목은 묘지와 양지에 약한 기운입니다. 엄마의 기운이 약해지고 몸이 아프다거나 마음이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엄마에게 전화도 자주 드리고 잘 챙겨야 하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수와 계수는 양지와 묘지로 약한 기운입니다. 직장, 조직, 회사의 기운이 약해지는 시기인데 계수, 편관이 입묘를 하는 것은 어려움, 힘든 일이 묘지에 빠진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관성은 여자에게는 남자가 되고 남자분들에게는 자식이 되죠. 내 남자와 자식의 기운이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내 남자와 자식을 잘 챙겨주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와서 힘든 업무나 힘든 프로젝트를 맡을 수가 있는 한 달인데 편관의 기운이 묘지에 약한 기운이라서 힘들어서 감당 못하는 편관은 아니고요. 스트레스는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식신의 나의 능력으로 내가 잘 해낼 수가 있고요. 천간으로 살인, 소통도 해줘서 내가 힘든 프로젝트를 해내서 인정도 받고 승진이나 진급이 가능한 한 달로 보여집니다. 이직을 원하시는 정화일간 분들은 힘들게 준비를 해서 이직의 운은 있지만 이직하는 회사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회사일 수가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와서 손님도 들어오고 내가 관대지의 음간, 양인의 기운으로 식신을 힘있게 생해서 일도 많아지고 바쁜 한 달로 긍정적인 한 달이 되겠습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와서 관살은 학생분들에게는 학교, 취준생분들에게는 직장, 조직, 회사가 되죠. 살인, 상생으로 힘들게 공부를 해서 학생은 편입이나 시험에 합격을 할 수 있는 운이 있고, 취준생분들은 취업을 할 수 있는 운이 있지만 편관이 미월에 묘지를 깔고 있어서 힘이 없는 편관입니다. 학교나 직장 조직이 내가 원하는 곳보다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학교나 직장, 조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 이번 달 지지로 식신이 들어오는데요. 식신은 재성을 생하죠. 내가 여자에게 잘하고 표현도 하고 대시도 하는 한 달입니다. 남자분들에게 여자를 나타내는 글자 경금과 신금이 관대와 세지 기운으로 들어와 있어서 연애운이 긍정적인 한 달로 보여집니다. 정화일간 여자분들은 이번 달 자신감도 생기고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와서 살인 소통을 해줍니다. 남자의 사랑을 받는 한 달이라서 남자친구가 챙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계미월에는 계수, 편관이 입묘를 하기 때문에 남자친구에게 잘 해줘야 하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정화일간 여자분들은 이번 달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내가 자신감도 커지고 식상이 들어오면 잔소리나 이런 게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잔소리는 조금 줄여주시고요. 내 남자를 잘 챙겨줄 수 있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화일간 을사년 계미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